랜딩 중, 랜딩,
아이고, 다리야, 팔이.
랜딩 중,
아싸, 다리다.
랜딩 중. 이야, 이거 드랙 타는 소리 나야 되는데. 스텔라가 그래도 드랙,
스텔라는 아주 오래된 구형 아닙니까?
예. 스텔라는 그래도 구형, 구형 저게 클래식한 멋이 있어가지고,
이게 십, 십 미터네.
예. 클래식한 그게 멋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꾸준히 사람들이
오, 그리도 올라왔어. 자, 통, 빨리 통 준비하시고.
구매 욕구를 느끼는 모델인데. 예.
일발 장전 해주시고.
예. 와, 이거 물 뿌리셔야 되네, 사장님.
와.
사장님, 사장님, 이러면서, 이러면, 와, 겉으로는 기스가 하나도 없지만 지금 속에는 다 녹아서 용암처럼 흐르고 있을걸요.
훑다 봐야지.
빵구려.
그 지나가면 돼요.
예.
전 어선하고 뭐하노? 저 쪼인 하나?
잠깐만, 왜 저렇게 됐지?
아, 뭐 잘못 걸었던가.
어선 걸었나? <laughs>
진짜 너무 붙어 있는데, 그죠?
어. 왜 저리 붙어있지?
그렇게 안 올라오노. 아, 소크리도 나왔어.
오케이. 야! 오, 잠깐만. 고기 터졌어요? 어, 잠깐만.
선장님이 덕태구만. <laughs> 자꾸.
사장님, 이게 단백질, 그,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. 고기가 상처를 하나도 안 입고요. 너무 큰 사이즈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앞으로 얘가 방, 애기를 낳고 까고 새끼를 까고 이게 기르고 막 그 미래를, 미래를 이렇게 펼쳐준 건데요. 형님, 지금 손맛은 보셨잖아요. 그 사장님 가정의 화목함은 좀 덜어졌지만 그래도 이 자연의 행복은 사장님께서 이렇게 누리게끔 이렇게 선처를 해주신 겁니다. 선장은 그 중간에 아무런 혐의가 없거든요. 제가 잘못한 건 없잖아요. 다만 사장님께서 자연은 자,
현석이 형, 윤평년 전화.